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을 응원하는 EBS 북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열여섯 번째 시간으로 세계 속의 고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고려와 주변 나라들의 관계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고려는 송과 친선 관계였습니다. 고려는 사신을 보내 송의 문물을 받아들이려 노력했으며 송은 거란을 경계하며 고려와 친선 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둘째, 고려는 거란과 적대 관계였습니다. 거란은 중국 북쪽 지역에 흩어져 살던 유목민족으로 부족을 통일하여 요를 세우고 발해를 멸망시켰습니다. 셋째, 고려는 여진과 적대 관계였습니다. 여진은 요가 점차 힘을 잃자 성장한 세력으로 고려의 국경을 위협하였습니다. 이후 더 강해진 여진은 금을 세우고 요를 멸망시켰습니다. 이어서 사진으로 고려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위 사진은 청명상하도라고 하는데요. 청명상하도는 송의 수도 모습을 담은 그림입니다. 그림 안에는 갓을 쓰고 두루마기를 입은 사람이 여럿 보이는데요. 바로 이 사람들이 고려인이랍니다. 이 모습을 통해 고려와 송의 친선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개념 공부가 끝났으니 퀴즈를 풀어볼까요? 일 번 문제. 땡땡은 부족을 통일하여 나라를 세우고 발해를 멸망시켰다. 이 번 문제. 고려는 중국을 통일한 땡땡의 사신을 보내고 친선관계를 유지하였다. 중국 북쪽 지역에 흩어져 살던 유목민족인 거란은 부족을 통일하여 요나라를 세우고 발해를 멸망시켰습니다. 고려와 친선관계를 유지한 나라는 송으로 이 모습은 청명상하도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참 쉽죠? 이번엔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국가로 옳은 것은? 당 멸망 이후의 혼란을 수습하고 가가 중국을 통일하였다. 이에 고려는 가에 사신을 보내 외교관계를 맺고 친선관계를 유지하였다. 일 번. 수는 남북조 시대 이후 세워진 첫 통일왕조로 고려 건국 삼백여 년 전에 멸망하였습니다. 삼 번. 요는 고려와 적대관계였던 거란이 부족을 통일하여 세운 나라입니다. 사 번. 금은 고려와 적대관계였던 여진이 세운 나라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송인데요. 송은 어느 나라의 멸망 이후 혼란을 이기고 중국을 통일할 수 있었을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EBS 북스토리와 함께하는 한국사 수업 어떠셨나요? 포인트로 공부하는 한국사는 EBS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문제집을 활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고려 무역의 중심지 벽란도를 학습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해주세요.